싸울 수 있는 pokemon이야. 회복시키면 되지. 야, 덤벼. 님피아. 얘 지금 피 다 회복했나? 설마? 이렇게 바로 앞에 눈을 시뻘겋게 뜨고 있는데? 과연! 덤벼! 어우, 야, 피 안, 와, 피 차있어. 아, 피 안 차있어. 올. 굉장히, 굉장히 그 극사실주의. 마치 김성모 화백 같은. 아, 나이 진짜. 한 방 이상을 못 버틴다고! 아, 젠장. 괜찮아, 님피야. 넌 더 싸울 수 있어. 넌 할 수 있는 아이야. 너는 할 수 있어. 아, 믿고 있다고. 가라. 너의 저력을 보여달라고. 어우, 야, 뭐야, 선공을 친다고? 아, 이게 무슨 pokemon 학대냐고요? 무슨 소리예요? pokemon 학대라니. 이것이 바로 유대다. 인간과 pokemon의 유대다. 결코 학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와, 이걸 못 잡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속공이면 버틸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봐봐, 봐봐. 얘 지금 효과가 별로인 공격만 계속하죠. 집에 가고 싶어서 그래. 집에 가고 싶어서. 좋아. 버티라고. 가자. 집에 가자. 잡힐 때도 됐지. 아우, 야, 이놈 새끼 진짜. <laughs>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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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 번 더 던질 수 있어. 아, 얘 지금 속공에다가 그거 써서 그런가? 기술 두 번 써서? 아우, 야, 이렇게 안 잡혀? 화를 왜 내, 화를 네가 왜 내? 내가 화를 내야지. 야, 속은 네가 터지냐, 내가 터지지? 웃기는 애야, 진짜. 아, 님피아는 쓰러졌다. 싸울 수 있는 pokemon이 왜 없어? 있지. 짜란! 싸울 수 있는 pokemon이 생겼어요. 아, 예, 림피아는 고통받지 않습니다. 림피아는 고통받지 않아요. 우리 애들은 강하게 큰다, 강하게 큰다고? 아, 가지마. 어딜 째 이놈 새끼야. <laughs> 네가 한 짓을 생각하면 짤 수가 없지, 이놈아. 아, 바위 깨기 공격. 어림없지. 도구? 간다.
이거는 하이라이트 따서 올려야겠다. 아, 이렇게 안 잡혀? 속공 맘대로 쓰세요. 속공 쓰면 오히려 좋다고? 아, 잠깐만. 방어력이 약해졌다. 그래요. 던져, 던져. 어? 회복을 시킬까? 이참에? 와, 나 진짜. 또 화를 내? 그 와중에 제 캐릭터 귀여워요. 맘에 듦. 아, 잠깐. 이건 맘에 안 듦. 아, 못 버텼어. 와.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이럴 때는 코인을 넣으면 한 목숨이 생겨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덤벼, 이 새끼야. 아, 넌 못 도망간다고. 네가 갈 곳은 집밖에 없어. 오, 강렬하게 저항. 하지만 버텼다. 몬스터볼. 설마 파괴광선을 두 번 쓰겠어? 그런 인륜을 저버린 짓은 하지 않겠죠? 아이 새끼 <laughs> 진짜. 아, 그렇지, 그렇지. 도구 고급 상처약. 무료 고급 상처약. 풀피라고 풀피. 오늘 방종 못 하실 것 같다고요? 아, 무슨 소리예요 또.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갸라도스만 집에 데려가면 이제 깔끔하게 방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지 않을까? 설마 이렇게 몬스터볼을 던지는데? 맞아요. 원래 파괴광선 쓰면 한 턴 쉬어야 되는데 반동 때문에 얘는 우두머리라서 반동이 없나봐요. 사기캐죠? <laughs> 아니면 여기 와서 이제 그 효과가 바뀌었나봐요. 굉장히 안 입고 와요. 방어력이 약해졌다. 무슨 방어력이 자꾸 약해져? 괜찮아. 방어력 좀 더 세지면 되지. 우리 아이는 튼튼해질 수 있다고? 와, 더럽게 안 잡히네? <laughs> 진짜 지가 왜 화를 내? 내 올척이 없네. 약간 그거 아니야? 약간 입장이 바뀐 거 아니야? 도구. 우리 림피아는 강하다고. 먹자. <laughs> 아, 우리 림피아 버틸 수 있지? 아우, 아빠는 림피아 믿어. 저 피를 잘못 깎으면 죽어버릴까봐 차마 못 깎겠어요. 우리 림피아 안 되겠는데?
우리 림피아 버틸 수 있니? 좋은 상처약. 슬슬 상처약도 부족해지는데. 카노? 아, 속공 바위 깨기지? 그렇지. 속공하면 항상 바위 깨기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됐어. 이제 그만 고집 부리고 집에 가자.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깜짝이야. 간다. 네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여. 아, 씨. 기력의 조각이 이제 16개인가 남았어요. 16개 남았나? 아, 갸라도스는 쓸 수 있는 기술이 없다. 아, 잠깐만. 이 새끼가? 오, 잠깐만, 뒤졌어? 미친놈아! 야, 이 미친 새끼야! 아, 뭐 이딴 새끼가 다 있어. 아, 개어이없어. 아, 미쳤냐고.